제십구 회 전국 장애인 역도 선수권 대회 전나라수 선수가 이제 무대 위로 올라와서
아, 못할걸? 안 될걸? 가능할까요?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옛날에는 많이 울었죠. 목표, 국대 가는 거.
과감하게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세 명의 심판의 판정을 기다립니다. 성공을 선언했습니다.
아버지가 나라의 큰 사람이 되라고 굳세게 꿋꿋하게 전나라수 이름을 그렇게 지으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나라수입니다. 올해 서른다섯 살이고 지금 경남에서 역도 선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십일일 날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에서 일하다가 자재물이 쓰러지는 바람에 이제 다리를 절단하게 됐는데, 그때 절단하고 지금까지 현재 이렇게 의족 차고 사, 착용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기억 생생하게 납니다. 원래 비 오는 날에는 조선소에서는 일할 수가 없는데 도와달라 그래서 이제 나갔는데 위에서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안전모 벗고 하이바 벗고 귀마개 다 빼고 들어봤는데 자재물이 이제 떨어지면서 이제 다리를 부딪히게 됐는데 그 자리에서 이제 <laughs> 절단이 됐습니다.
그러면
그냥 없는데도 다리가 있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유령통이라고 그러는데 신발끈 꽉 묶은 것 같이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이 그런 느낌이 계속 드는 거예요. 다리가 없는데도 간지럽고 자꾸 긁으려고 그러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춥거나 그러면은 좀 약간 새끼발가락이 간지러운 느낌이 계속 들어요. 저는 수술만 열네 번 했어요. 자라면서 뼈가 계속 돌출되고 위로 올라와가지고 재활치료 선생님이 마라톤 한번 해볼 생각 없냐? 라고 권장, 권장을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재미삼아 한번 나갔는데 오 킬로미터를 나갔는데 사십이 분에 들어왔어요. 그던 또 재밌어서 또 나갔는데 십 킬로미터를 나갔는데 오십이 분에 들어왔어요.
의족을 착용하고 마라톤 하는, 하기가 그냥 일반인들이 생각했을 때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사회로 돌아오려고 재활을 이제 피담 없이 노력을 했죠. 산에도 다니고 단거리 달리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제 피가 터지고 진물이 배기고 하다 보니까 이제 굳은 살에 배겨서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이천십팔 년부터 역도를 하게 됐어요.
그럼 그 전에는 마라톤 계속 하시다가
예, 예. 체격도 좋고 괜찮은데 한번 역도 한번 해볼 생각 없냐 그러길래 역도를 시작하게 됐는데 매력이 빠진 거예요. 이제 몸도 커지는 거 보고 그렇게 지금까지 이제 역도를 하고 있습니다. 아, 못할 걸? 안 될 걸?
아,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
힘들걸요? 가능할까요? 라는 말을 많이 해요.
역도가 무거운 하중을 들어올리는 스포츠잖아요.
예, 아, 매력이 있어요.
아,
빈봉을 하다가 이제 이십, 삼십, 사십 올라가다 보면은 그 기록을 깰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성취감? 우리는 장애인 역도 같은 경우에는 파워리프팅, 웨이트리프팅이라 그러는데, 파워리프팅은 벤치로 이제 가슴까지 닿다가 미는 건데, 그거는 제가 지금 백사십까지는 하고, 웨이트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오까지 하고 있어요. 제가 플러스 백칠 킬로그램급이거든요. 사 위. 예.
아, 전국에서 사 위.
예. 저는 시합장 가면은 소리를 질러요.
시합장에서요.
예. 긴장 풀으려고. 저는 이제 몸 풀고 이제 소리 한번 지르고 이제 긴장 풀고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어, 저는 슬럼프 같은 건 없고, 오히려 저는 징크스가 있어요. 시합 날이면 항상 수염을 기르거든요. 좀 머리도 짧게 자르고, 저만의 그게 좀 잘 들리고, 면도 안 하고 깨끗하게 하고 하면은 잘 안 들리더라고요.
그러면 좀 경기가 잘 풀리고.
그렇죠. 이거는 스포츠, 고활동형 스포츠 발이라, 카본발이라 뛸 수도 있고, 이제 무거운 하중을 들 수도 있고, 이제 산에도 갈 수 있는 딴 사람들 의족이랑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텐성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차준다는 느낌이 있어요. 달릴 때도 땀이 많이 흘리면 의족이 벗겨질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런 점이라 좀 샤워할 때 좀 그런 상황, 애로사항이 좀 많죠. 이제 방바닥 같은 데는 이제 기어서 들어갈 수가 있는데, 이제 그런 데는 외에는 이제 집에 가서 씻어야 되니까.
오늘도 사실 굉장히 추운 날씨인데 반바지를 입고 오셔가지고
제가 반바지를 입고 다니는 이유가 제 보호 차원도 있어요. 대중교통이나 버스를 타면은 사람들이 막 여기 치고 저기 치고 그러는데 비켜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떳떳한 것도 있는데, 버스 타면은 급출발을 하잖아요. 넘어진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아, 이거는 내가 보호해야 되겠구나. 반바지 입으면은 기사님들이 내가 앉을 때까지 보고 출발을 하시더라고요.
역도에 대한 주변 사람들의 인식이 있을까요?
뭐 같이 운동하자 그러면은 두려워하더라고요. 다른 운동을 종목을 찾는 분들도 있고 그러는데, 역도도 그렇게 두려워, 두렵지 않거든요. 자기가 한 만큼 노력한 만큼 돌아오니까 할 수 있어요, 다. 옛날에는 많이 울었죠. 저는 몇 년이 됐는데도 아직 극복했다는 말을 하진 않거든요. 극복을 아직도 극복을 아직 안 했거든요. 내 마음에 아직까지 상처도 있고, 길 가는 사람들 보면은 이렇게 눈을 안 마주치려고 그러는데도 아, 저 사람이 나 쳐다보네, 수군거리네, 그런 게 아직 눈빛도 있고. 그리고 어르신들이 혀치는 게 저는 제일 싫어요.
혀치는 거요? 아, 혀치는 거요?
예. 이제 트랙에서 이제 대학교에서 뛰고 있으면은 조기축구 하시는 분들이 어, 저기 의족이 뛰는 거네? 한번 뛰어봐요. 어, 젊은 사람이 안 됐네. 결혼을 할 수 있겠어요? 아유, 불쌍하다. 젊은 나이에 다쳐서 그런 소리 많이 들었죠. 지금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요.
사고를 당하기 전에 사회인으로서 이 생활과 지금 사고 후에 역도인으로서의 생활을 비, 비교 어떤
저는 지금이 삶이 더 좋아요. 솔직히 그전에는 물론 일하면서 음주에 일, 숙소, 일, 음주 그렇게 빠졌었는데 뭐 힘들면 아, 일 안 나가 나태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니까 지금이 더 행복하고 내가 이렇게도 인터뷰도 할 수도 있고 누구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본, 본보기로 그런 걸 많이 지금이 더 행복하다고 느끼고 있어요.
존경하는 선수가 있을까요?
장미란 선수요. 은퇴했는데도 사회재단을 이제 어린 소위 그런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고 계시니까 보기 멋있더라고요. 목표? 이제 다치지 않고 국대 가는 거? 가는 게 엄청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은퇴 후에 생각하는 본인의 모습, 음, 하고 싶은 게 있을까요?
장애, 비장애인이랑 일반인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체육관을 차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꺼리낌 없이 같이 체육을 같이 할 수 있는 체육관을 만들고 싶어요. 내, 내 친구? 소중한 친구?
인터뷰 끝났거든요. 뭐 혹시 더 하시고 싶은 말씀 있는지.
장애를 가졌다고 색안경 끼지 마시고 다 누구나 동등하게 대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